내가 안 해봐서 뭐 안 와. 방향이 고정돼.
아, 이게 이상하게 이 핸드폰이 말썽이네.
그것도 뭘.
다리가 제일 문제. 발가락이 부어가지고. 몰라요. 아침에 그러더라고.
다리가.
허리 괜찮아? 응? 허리 괜찮아, 허리?
왜?
허리.
아니, 약을 안 먹었더니 좀 난데.
아이고, 허리가
아이씨, 허리 때문에 죽겠네, 그냥. 가보지 뭐.
오늘 그저 동수는 병원 간다고?
아까 같이 밥 먹었어.
어, 그래?
같이 밥 먹고.
어.
뭐 당뇨 교육 받는다고, 그 당뇨 교육 받아서 뭐냐, 이리 와. 그랬더니.
어.
모르지.
같이 안 왔으면 안 오는 거지, 못 오지.
아유, 거기서도 한국에서도 전주 사람들이 많이
안 했어.
야, 무거운 거 있으면 놓고 가.
어?
무거운 거 있으면 해줘.
아, 이거 좀 가르쳐줘. 이거 뭐야?
놓고 가라고요?
고정기기 회전을 해.
어?
어떻게 하는 거야?
아, 이거를 세워서 찍어야지. 그러면 어디 있노? 아,
이렇게 안 찍었는데.
아니, 세워서 찍어야 돼, 이거. 그렇게 하면은.
이걸 돌리란 얘기 아니야? 안 돌아가지.
아니, 그렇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. 왜 안 돌아가?
이거 걸려, 그럼 돌리.
뭘 안 돌아가?
이건 안 돌아가는 거야.
돌아가는 거야.
돌아가도 45도밖에 안 되지.
아니, 이걸 빼면 되지.
이렇게?
바보 아니야.
이렇게?
가만히 보니까 바보네, 형님.
나 바보야. 이게, 나 이게 또 뭐야?
<laughs> 아, 그래갖고 하면 돼요. 그래갖고 방송하면 돼요.
어.
그래, 지금 이제 해서.
뒤집기 아니야, 뒤집기?
아니, 아니야. 됐어.
왜 뒤집기?
지금 방송이 되고 있잖아.
어.